일본 시골에서 대박 축제를 찾았습니다. 여러분, 얼마 전에 갑자기 일본에서 인구가 가장 적은 시골의 한 축제에 갔다 왔는데요. 토사초의 이시하라 지구라고 내가 여태 봐온 축제 중에 제일 흥미로웠음. 인구 280명밖에 안 되면서 평소에 마을 분위기는 이러면서 1년에 딱 하루 8월 14일만 되면 커뮤니티 운동장에 갑자기 퍼레이드 멋있게 쫙 나타나주고 맛있는 음식도 팔고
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。
머리 긁으면서 금붕어도 낚는데 중간에 댄스팀이 와서 공연까지 해요.
야, 이 팔각 봐라.
아니, 이렇게 조용한 마을이 어떻게 분위기가 달라지지? 알고 보니 이시하라 지구 자체가 귀촌을 생각하는 청년들에게 인기가 많대요. 실제로도 많은 청년들이 오고 있고 그래서 잘 보면 애기랑 젊은 애들이 많음. 그리고 이게 진짜 미친 게 배경음악을 직접 연주를 해. 불꽃 축제는 물론이고 마지막에 다 같이 노래에 맞춰서 춤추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축제 하나 있으면 아낌없이 가줄 텐데 그죠? 마지막에 경품 추첨 하거든요. 저 당첨됐냐고요? 다음에 또 재밌는 거 있으면 얘기할게요. 그럼 안녕!